얘 진짜 엄마, 엄마 그만 먹어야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더 먹어. 여기 있잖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너 또
저봐.
에, 도망가려고 저거.
저봐, 물고 도망갈라.
어, 물고, 물고 도망가려고.
물고 도망갈라.
어, 물고 도망가려고. 야, 물고, 물고.
어, 물고.
<laughs>
<laughs> 얘 물고.
아니,
물고, 이제 물고. 지금 와.
아니, 식탐이 엄청나네.
어, 식당 얘 대단해.
판다야, 너도 먹어.
일로 와, 판다.
판단에 출연해 줄까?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많다.
아, 그거 주지 말고. 야, 얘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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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만.
엄마.
동생.
우와, 빛이 나요, 얼굴에서. 아, 햇빛이었네요.
이거 막 던져도 되나요? 이거 이렇게 조그만 것도 그냥 다 떼도 돼?
그 안에도 많이 달렸다.
엄마는 재훈이만 시키고 저 안 할 생각인 거야?
매실 떡. 아니 바구니에 넣어야지 왜 바닥에다가 막. <laughs> 바닥.
매실. 뭐나? 매실 따라 빨리. 매실이 굵어요.
쟤는 뭐 하냐?
장난치는 거야. 장난감.
응? 쟤네들이 엄청 다정하다니까?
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닌 것 같아.
싸우나?
<laughs> 아, 장난치는 건가? 아,
장난치는 거야? 빨아주잖아.
아, 그, 귀여워.
엄청 귀여워.
뭐하냐?
엄청 귀여워.
뭐하냐?
엄청 귀여워.
엄마 왔다. 엄마!
쟤를 쟤라.
이게 매실을 보니까 이게 꼭지 제거를 잘해야 된대요. 매실주 담글 때는 이게 꼭지 부분이 남아있으면 썩을 수 있대요. 그래서 꼭지를 꼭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답니다.
얼굴에서 빛이 나시네요.
얼굴, 얼굴에서 빛이 나요?
아니, 그냥 햇빛이었어.
<laughs>
매실 그렇게 많이 따.
그렇게 많이 떠서 뭐해?
아니, 어차피 다 따서 치워야 돼. 다 뭐.
사랑해요. 사랑해요. 세상에 말 다 치우니 바람 소리에도 가수. 사랑해요.
하고 있어.
사랑해요. 생각보다 큰
똑바로 안 해? 똑바로 좀 씻어봐.
아,
버리면 어떡해.
아, <laughs> 아, 매실을 버리면 안 되고 물을 버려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잡고 버려야지. 매실을 물기를 싹 제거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도 하나 찍어줘요.
여기다 부어요. 따서. 삼 년 놔두면 조금 더 부어도 돼.
됐어. 뭐 먹어?
됐어. 오, 딱이다.
오!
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너무 했다가 나중에 못 열어. 됐어. 술 담그기 완성.
완성. 난네가좋아. 너도 내가 좋니?
지금 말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널 깨물어 죽여버리고 싶어. 네, 아버지 퇴근하고 오셨습니다.
어, 안녕.
인사해주세요. <laughs> 반말하지 마시고.
아빠 다 초면이세요.
자, 초면이세요.
예.
다 초면이세요.
아빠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볼 수도 있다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대만의 아빠예요.
우리 아버지 저번 주에 자기 많이 안 나왔다고 삐져가지고. <laughs> 어?
아, 죽었어.
아무튼 고추하고 깻잎, 제가 심은 고추가 다 이제 열렸대요. 청양고추가. 그래갖고 고추랑 이제 깻잎 따러 갈 겁니다. 이런 거 어떻게 따? 그냥 뚝 따면 돼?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어, 그러면 가지가 부러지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laughs> 아, 반대로 이거를 위로?
어, 이렇게.
아, 아, 위로. 와, 신기하다.
당기면 나무가 부러지지.
아, 고추 열렸는데 고추가 이거 제가 다 직접 심은 거예요. 또 감회가 새롭네요. 청양. 어우, 매워라. 와, 신기하다. 이게 심으니까 나오네. 그러니까 모종 사가지고 한 개 얼마 안 됐잖아. 한, 한 달? 와, 근데 벌써 열렸어? 와, 신기하다. 깻잎? 어.
예쁜 걸로 따, 예쁜 걸로. 원래 안 먹고 이렇게 예쁜 거 많잖아.
벌레 안 먹은 거? 깻잎에서 약간, 자, 약간 그 냄새 나는데? 약간 고양이 똥 냄새 나는데?
야, <laughs> 얘가 아빠가 무더기를 고양이 똥을 거기다가 무더기를 파놔서 지금 냄새가 일로 올라와서 그래.
깻잎에서 고양이 똥 냄새가 나.
여기서 지금 냄새가 올라와서.
아, 진짜로? 그거 난 원래 깻잎이 고양이 똥 냄새인가 싶어가지고. 아, 그래서 캣닙!
Yes.
아, 야, <laughs> 야스. 이거 뭐지, 그거? 그 포켓몬스터 그거 있잖아.
야, 아, 어, 이게 내 너무 매워가지고.
매운 냄새가 그쪽으로.
어,
그쪽으로 바람이 그쪽으로.
포켓몬스터 그거 있잖아.
파.
파구리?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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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주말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요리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요리는 고추장 찌개입니다. <laughs>
망했다. 네. 불 나오는 곳이지. 이렇게, 어, 이렇게 쓰면 돼?
음,
어슬
어슷썰기.
이렇게 부드러우게 넣겠습니다. 이 옆에 먼저 크기다가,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나는 왜 이렇게 다 뭉개지냐?
아, 그러니까 칼이 그게 잘 안 들어서 그래.
어?
엄마가 칼이 잘 안 들어.
장미칼이잖아.
장비칼, 아, 이게 장비칼 옛날.
이거 과도 아니야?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
막걸리?
한 번만 하자. 이거를 이따가 이렇게 붙여서
계란물에 뭐
일로 와. 전화에 앉아. 그렇게 많이 어.
와.
그래서 이거 야, 이거 먹어.
네,
맛있게
맛있게
네, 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하세요.
예. 얼큰한 게 맛있네.
왜냐?
<laughs> 그거 아니잖아.
일단 먹어봐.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아니, 그거 아니잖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야.